시간 지나 먼지 덮인 많은 기억. 시간 지나면서 내 몸의 상태 자유롭게 전보다 훨씬 더 심해지는 난 좋았던 반지를 죽었어. 눈에 보이는
아, 씨.
왜요?
샷바꿈 당했어. 너가 노래 불러서.
저 노래 안 했는데.
뒤질래?
그 시작은 기억해. 나를 썩히던 모든 걸 비워내.
하지 마.
붙잡아야지 이뤄가던 것.
지금까지의 긴 여행.
아, 진짜 아깝다. 완전. 아, 쟤 뭔데? 아, 씨발, 나 진짜 샷건 어떡해. 아, 어떡하면 좋아. 진짜 샷건 못 쏘겠어. 아, 씨, 아, 머리 깎는데 투템 났어, 씨발. 아, 너무한다, 진짜. 어, 어딜 잡아야 되지?
자리 잡아줘. 바로 앞에 저기 돌에 있어.
기름 없거든요, 저희? 아, 좋겠다.
아, 힘. 아, 저,
<laughs> 아니, 씨발, 여기서 딱 기름이 없으면 어떡해. 어, 뭐야. 나 왜 캐릭터 안 움직여? 나 왜 캐릭터 안, 캐릭터가 안 움직인다고 총이 안 바뀌어, 씨발. 아, 락 걸렸어. 씨발. 봐봐. 아, 잠겼어. 너, 거기 딱 붙어 있어, 멍청아. 너.
아, 존나 빡친다. 간다. 야.
아, 나 킬로 올라서 잡은 줄 알고 안 쐈어. 아,
오, 이거 여러 명 더 있는데? 응.
오빠!
이거 왜 그래, 그래.
오빠, 형님! <laughs>
잠깐.
야, 내 쪽에 한 명 더 왔잖아! <laughs> 아, 씨발, 또 삼 등 했어, 또! <laughs> 씨발. 이렇게 높여가지고 쓰는 거라서. 아, 씨발. 개새끼.
절도한 곽한구님 추천 감사합니다.
아, 씨. 또 반샷이야. 두 대나 있는데 사람이 안 보여. 아. 아, 아. 아, 씨. 진짜 샷건 족같네. 어떻게 알았지, 이 새끼? 와, 씨발년이네, 진짜. 어떻게 알았지? 다리 위에 뭐 있는 줄? 와, 미친. 아, 진짜. 아, 씨발. 아, 두 마리 더 있어.
아, 이거 바꿔야겠다, 또. 아, 이번에는 이거 바꿔 피해야겠다, 이거.
들어가지나 봐봐, 이것이야.
아, 씨발, 또 졌어. 아, 진짜 짜증난다.
안 들어가죠.
그, 총소리가 아주 아주 매우 매우 가까웠는데. 와, 진짜 빨리 쏘네, 총. 총을 어떻게 저렇게 빨리 쏘지? 완전 빨리 쏘네.
아! 씨발년. 아! 욕하지 마!